최근에 비가 많이 내리면서 공기가 미세먼지 없이 깨끗했었는데요. 하지만 야속한 불청객이 또 찾아왔습니다. 이십이일 중국 북부지방과 고비사막에서 발원한 황사가 바람을 타고 한반도에 상륙하는데요. 이에 따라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바람도 말썽인데요. 강원영동과 경북 동해안, 그리고 동해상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강풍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다정보 알아봅니다. 목요일은 음력 사월 십일입니다. 기조력이 약해지는 소조기를 지나고 있는데요. 해수의 흐름이 느리고 조차는 작습니다. 우리나라 남해안과 서해안은 하루에 두 번 고조가 발생하는 반일주조형 조석입니다. 조석 주기는 약 열두 시간 이십오 분인데요. 그중 가장 높은 고조 알려드립니다. 제주는 공칠 시 일 분경 이백이십칠 센티미터까지 해수면이 높아지고요. 인천은 십이 시 삼십오 분 칠백이십오 센티미터까지 물이 차오릅니다. 공구시 기준 파고와 수온입니다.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일 점 일 미터로 일겠고요. 그 밖의 해역은 낮겠습니다. 수온은 대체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습니다. 다만 인천과 강원 북부는 이 도 정도 낮겠고요. 제주 앞바다는 십구 도로 전해역 중 가장 따뜻하겠습니다. 조류 정보입니다. 병풍도 북방은 십삼 시 사십삼 분경 하루 중 가장 빠른 세기에 낙조류가 흐르고요. 유속은 일 노트, 유향은 남동입니다. 마지막으로 항행통보입니다. 황해와 대한해협 부근 골재 채취 해역에서 수로조사가 실시될 예정입니다. 일시는 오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해당 구역을 지나신다면 조사 선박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